자, 유아 칼바람? 주말엔 칼바람이다. 아, 왜 자꾸 피오라가 왜 이렇게 나오지?
겨뤄볼 만한 상대. 만나서 반갑습니다.
미치겠네. 자야 내놔라. 그래.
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순 없지.
<coughs> 자야 내놔. 아, 근데 자야 약간 좀 그런데 좀 안 한지 오래돼가지고. 자야 안 한지 오래돼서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우리 자야 이번에 또 떡상 나오잖아. 연습할 겸 자야 가야겠네요. 드디어 그래 원딜 하나 나왔다. 와씨. 돌풍? 크라켄 가는 게 좋지 않나? 돌풍? 오케이, 돌풍. 돌풍스. 돌풍스. 와, 우리 서포 두 명이야? <laughs> 서포 두 명에 굉장히 부담되는데? 내가 딜 못 박으면 게임 지는 거 아니오? 아, 부담되는데. 아, 부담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서포 두 명에 탱커 하나, 암살자 하나. 내가 지속딜 못 넣으면은 그냥 욕 개박아 쳐먹겠는데? 어떻게든 이 중에서 못하는 애 하나 골라가지고 정치해야겠다. <laughs> 이 중에서 못하는 애 하나를 계속 유심히 보고 있다가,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떻게 딜을 넣어 이러면서 <laughs> 아, 이렇게 하는데 내가 어떻게 딜을 넣냐고요 이러면서 정치해야지. 아니 진짜 이래서 원딜 하기가 싫어. 왜냐면 원딜은 진짜 잘해야 본전이라니까. 진짜 잘해야 본전이야. 파이크에 막 자르반에 지금 나 죽일 애들 세고 셌는데 지금 어떻게 지속딜 들어갑니까 이거. 해보자. 우리 빨간 머리끼리 한번 둘이서 한번 해보자. 둘이 제일 티어 높으니까. 일단 어차피 자야는 초반에 딜 안 나와. 초반에 깝죽깝죽 되면 안 돼. 그냥 묵묵히 묵묵히 그냥 파밍하면서 막타나 뺏어 먹으면서 그러면 성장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후속 템 나오면 그냥 오지 그냥 후두두로 패는 거지 그냥. 트위치만 잘 막아주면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소라카가 트위치한테 겁나 죽을 것 같고요. 파이크한테 다 궁 맞고 쓰러질 것 같은 냄새가. 아니야, 우리 팀 잘한다 생각을 해야 돼.
태초의 빛이 어디 있는지 말하면
벌써부터 정치질할 <laughs> 대상을 찾으면 안 돼.
아니다.
화이팅!
그냥 파괴할래.
<laughs>
<laughs>
화이팅! 우리 팀 파이팅! 화이팅! 시작부터 지금 기꺾이게. 항상 롤은 그런 생각 가지고 해야 돼요. 나의 적군은 상대 팀이지 우리 팀이 아니다.
암흑의 편에 설 사람?
가자. 파이크가 나 끌어버릴라나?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세트 끌어주면 좋겠는데?
나중에 부탁이나 하지 마.
환영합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 기창 들어올 것 같다. 춤이나 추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룰루는 그거 하지마. 룰루 누구야? 룰루 그거 하지마. 나 그 노이로제 있어. 나 원딜하면서 그거 미친 그 저기 그 룰루 그거 하는 서포 만나면 진짜 막 집어 던져. 나 한 번도 고이트롤 해본 적이 없는데 그거 들으면 고이트롤 할 것 같아. 어? 링? 링 뭐야?
꿈은 꿀 때만 진실인 법. 모든 빛은 거짓에 있어.
나이스. 개 손해봤죠 쟤네?
시간
오쉣!
이런 멋진 망치가 있는데
아, 스킬 쿨을 좀 잘못 돌렸는데. 아씨.
제 춤추는 모습들 좀 봐. 귀엽죠.
아, 겁나 약해 자야 진짜. 아니, 깃털을 박는데도 <laughs> 데미지가.
내가 있는 곳에 문제가 생긴다고? 내가 그런 문제야?
깃털 박는데도 이래. 미치겠네. 아, 마나 없어. 저 죽었다. W nice.
무덤에 밥 먹여줘?
어?
애초에 왜 온 거야?
아, 마나 딸려. 집중하자. 자, 물약 좀. 야, 웬만하면 물약, 그 기력 쓰는 사람들은 물약 먹지 마세요.
모든 이야기엔 어두운 면이.
마나 쓰는 사람이 먹어야 마나 도움되니까. 피가 진짜 완전 딸피 아닌 이상. 칼바람도 어쨌든 5인 큐면 팀 게임이요. 우와, 타! 타! 하하하하! 카이팅, 카이팅! 하!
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줘! 아! 풀이 썼네 이 개 같은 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나 뭘 본 거지 방금? 아, 그냥 돌풍 먼저 뺄까? 아씨, 그냥 가. 어차피 이거 저거니. 잠깐만, 그게 아니고. 오, 다행이었다. 그래도 할 거 다 하고 집에 갔다.
태초의 색이 사라지면 혼돈의 시대가 열릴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별빛 때문에 내 타고난 악의 빛이 망가지잖아.
아, 근데 자야 원래 스킬 뭐야 이거? 자야 스킬 쿨이 원래 이렇게 느렸나? 죽여! 아니 왜? 먹어. 소라카가 먹어. 그렇지. 일단 얘 빨리 먹여야겠다.
난 정의는 나의
까비.
그가 이미 알잖아. 난 아무도 생각이지. 애초에 태초의 별이 뭘 상관이야. 그러시던가.
아, 데마시아 미친. 와우, 미친. 기본적으로 나한테 이렇게 들어오면 나 그러니까 딜러, 나 딜러만 자르면 여기 둘이 서포 둘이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걸 정확히 노리고 들어오네. 난 뒤에 좀 빠져 있어야겠다. 공 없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직도 태초의 별의 구름이 있었나. 몰랐노. 사랑의 힘은 무섭지만 모든 것을 끝이지.
15초 궁 기다리고 가자. 궁 기다리고. 세트궁, 카타궁 기다리고 들어갑시다. 나 뒤에 좀 빠져 있어야겠다.
악당은 영웅을 만들어낸 존재죠. 어서 마.
그거 좋았어요. 뭐야 저 스킬 뭐야. 까비. 포탑 밀수. 우리 포탑 날아갔구나.
친구들, 우리 다 같이 즐길 시간이에요. 선은 언제나 상대적인데 악은 언제나 멋지다고.
데마시아 들어오겠는데?
겉보기엔 내가 못돼 보여?
파이크.
속은 더 못됐어.
아, 나 Q를 당황해서 Q를 두 번 찍었네. 데마시아다!
마음이 내 몸을
나이스! 아, 너무 잘한다 우리 팀. 웬일이야. 전판 좀 빡쳤었나 보다. 전판 좀 많이 빡쳤었나 본데 왜 이렇게 잘해? 소라카 궁 너무 좋았어요.
얼음같이
룰루도 아주 적당히 잘 쓴 것 같고 아주 너무 잘 썼다 진짜. Supporting, 으아, 걸렸지? 땡겨! 그렇지!
No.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소라카 힐! 엄마! 엄마!
아무리 생각할 건
소라카 힐 미쳤다. 아, 포탄 못 민 게 좀 아쉽긴 한데. 와, 엄마 나이스. 아, 우리 팀 너무 잘해.
가끔 옛날 생각해?
실화야?
응, 나도 안 해. 꿈은 꿀 때만 진실인 법.
나 궁도 있고 풀도 있어서 데마시아 걸려도 되니까 다음 저기 다른 사람 좀 버프 걸어주세요. 소라카 룰루 나 풀 있어서 괜찮으니까. 카타를 걸어주던지 해. 카타가 다 쓸어먹어도 되니까 다음 궁은 저한테 안 써주셔도 됩니다.
모든 것은 꺼지게 돼 있어. 시간 문제.
좆됐는데! 이야! 땡겨버리지. 근데 이거 너무 그게 너무 잘 걸렸다.
썰 중입니다.
저기 저 궁이 너무 잘 걸렸어. 세라핀 궁이 너무 많이 당했어. 이게?
당했습니다.
즐거운 것들 좀 봐.
아씨, 안되네. 답이 없네 이거. 그래도 잡고 가나? 아, 난 잡고 가. 난 그냥은 안 가. 잠깐만, 템이 나 더블 킬이라고?
더블 킬.
난 혼자는 안 가. 더블 킬하고 가는 사람이야. 야, 템을 못 봐. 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캐리. 아, 이거 그걸 봤어야 되는데, 씨.
제압되었습니다.
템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난 혼자 안 가. 캐리 머신. 부셔, 부셔, 부셔도 돼, 부셔도 돼. 얘들아, 왜 이렇게 겁을 먹어? 세라핀 하나밖에 없는데. 뭐야, 씨. 여기까지 온 줄 몰랐다. 이야, 속박 이리 와. 아, 이번 판 소라카가 좀 마음에 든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나이스! 카타리나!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카타리나 뒷라인 끌어준 거 너무 좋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버려야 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든 이야기는
제압되었습니다.
어?
어둠의
요! 젠장! 아, 이런 젠장. 인피 갈까? 아니면은 지금 도미닉 최속을 하나 올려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탱이잖아, 이거. 최속 올리자. 아, 나 Q를 왜 이렇게 많이 배웠어? 궁 Q 긴데 궁 날린 거 좀 에바다. 형 갈게, 좀만 기다려. 아, 근데 자르반이 나한테만 궁 쏘니까 빡세긴 해 솔직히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것 좀 어떻게 좀 못 끌어오냐? <laughs> 속박을 거는데 후속이 없어.
별 수인가?
딸필 때 너무 힐 주려고 하지 마. 좆될 뻔했다 씨. 어!
태초의 별이 사라지면 혼돈의 세계가 열릴 거야.
아, 이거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아씨.
별빛 때문에 내 타고난 악의 빛이 망가지잖아.
칼바람에서 내 깃털 잘 안 보이지? 어? 나 살짝 뒤에 있어줘야겠는데? 자르반 새끼 나 치러 들어올라다가 세트랑 카타 궁에 그냥 뒷라인 다 끊기는 걸로.
성이 두려운 사람.
그런 그림 좀 잡아봐야겠는데?
야, 한번 화끈하게 한번 들어가 볼래? 어떻게 생각해? 들어가? 들어가? 간다?
그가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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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니시 거는 스타일. 이니시 거는 원딜.
그러시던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승리.
좋았어. 이니시를 여는 사람이 없으면 원딜 이니시 열어야지. 좋았어. 아, 이거 소라카 드리겠습니다. 다 마음에 들었는데 소라카가 굉장히 내 눈에 띄었어요. 아, 뭐, 너도 이것이 원딜. 이것이 원딜이다. 영상 하나 뽑았네. 유바.